여러분 오늘은 아니 여기 동동쌤 현동쌤이랑 홍석이가 대하를 자꾸 먹고 싶다고.
새우가 케타닌인가 그게 높아서 살이 많이 안 찌고 영양소가 풍부하대. 그래서 오늘 대하 1kg 내가 쏜다.
오.
대하 1kg 내가 쏜다.
오.
새우 7만원치 먹방.
와, 대하를 홍석이 진짜 거금 썼네.
찐이죠?
홍석이 진짜 돈 안 쓰기로 유명하거든.
응.
구두쇠로 진짜 유명해.
근데 이렇게 썼다는 거는 거의 내 통장의 절반을 썼다는 말이야.
아, 그래?
통장에 14만 원 썼거든.
이거 나랑 같이 가서 이거 50만 원 주고 산 거잖아.
이거 얼마 안 해. 일단 들어가시죠. 아니야, 무슨 소리야.
난 돈 하나도 없다. 지옷 살 때는 막 카드를 막 끌더라고.
황룡갑.
구독, 좋아요. 여러분 다시 한번 말하지만 현동이한테 허락 맡았습니다. 현동이가 먹고 싶다고.
야, 근데 여기 고깃집인데 우리 새우 구워 먹고 고기 안 시키고 새우 구워 먹어도 되나?
근데 현동이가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
아, 그래? 같이 먹자. 어머니도 같이 먹고.
허락 맡았습니다.
혜성이가 좋아하는 구워 먹는 치즈 오리지널. 이건 내가 먹을 거지라. 새우 대가리 버터구이. 혜성이 대가리 버터구이.
레전드, 아 레전드 그만. 이제 레전드라고 하면 어떤 사람이 안 보겠다고 해가지고. 와 전설, 와 전설. 아니 대하가 원래 이렇게 싸?
아,
대하가 맞긴 한데 4만 원.
근데 형, 그 9월이 대하철이야.
아, 야 그럼 딱 먹을 때 됐네.
응.
야 좋다. 맛있겠다 그지?
계속 서 있는 것보단 그냥 여기서 편하게 먹고 있는 게 나한테 도와주는 거야.
알았어. 고깃집에서 대하 구워 먹는 게 도와주는 거 맞아? <laughs> 허락 맡았으면 욕하지 마세요. 사장이 먹어도 된다고 했습니다. 야, 어때?
야, 여기에 이제 덮어.
덮어 덮어.
여기죠?
야 근데 요즘 인스타에 왜 필터 씌우고 잘생긴 척해?
야, 근데 니 요즘 인스타에 왜 못생긴 필터 씌워? 니 못생긴 필터 씌워던데?
존나 누구야?
막 못생긴 필터 씌워더라고.
사실 좀 역겹다.
사람들이 너 못생겼다고 해가지고 못생긴 필터 씌워더라고.
마치 필터 씌우면 지가 그 잘생긴 개줄
니 옥동자 필터 씌워더라고. 옥동자 필터. 옥동자 필터 씌워가지고 진짜 못생겼어 애가. 수고!
지가 무슨 잘생긴 진 줄 알아. 맨날 막 한다니까. 두 개째 올렸어 지금. 솔직히 역겹죠.
첫 번째 개혁.
아 진짜 마치 그게 자기인 줄 알아. 아니 술 좋지 왜?
같이 먹자 그러면.
그래 김홍수 아니 살 많이 빠졌다. 술 먹는다고 사람들이 뭘 안 해 지금.
근데 왜냐면은
약간 지 필터 씌운 이미지가 자기인 줄 알고 지금 거기 심취했어.
아니 억까지 말고, 아니 왜냐면은 오늘 좋은 날이니까 또 연동이랑 같이 이렇게 해서. 아이고 밉상, 아이고 밉상, 아이고 아유 밉상, 아유. 옷 맞나 혹시 위에 거?
아 찢지 마라.
위에 거 맞나?
나 찢는다 진짜로 이거.
소금 터진다, 조심해라. 터져서 눈에 들어가면 바로 실명이다.
아 그래 이거 진짜 조심해야 돼.
응, 선글라스 끼고 있는 내가 하는 게 맞는데 원래.
나 안 하는데.
니가 하고 있잖아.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laughs> 선생님 말만 하지 말고.
위험해, 내가 할게.
선생님 말만 하지 말고.
내가 할게, 내가 할게 했더니 니 씨 먹어라, 먹고 있어라 했더니 내가 할게. 내가 한다니까. 아유.
일단 이거 어머니랑 현동이 먼저 드리고 먹자.
아, 개념 인정 지리네. 내가 먼저 말해버렸네 말이야.
아, 예, 예, 예,
내가 방금 최초로 말한 건데 뭔 소리야?
오케이. 소금 먹고 있어. 이거 먹고 사람 돼. 이거 먹고 사람 돼야지, 혜성아.
조현병 있어? 조현병 있어?
착하자.
조현병 있어요?
아유, 좀 못생겼어요.
마치 필터 씌운 본인이 자기인 줄 알아. 중국 틱토커 감성으로 <laughs> 요즘 자꾸 그러시네.
나 근데 그게 좋아. 재밌잖아.
아 재밌어서.
재밌지 않나?
아니 재밌어서 그런 게 아니라 약간 자꾸
아니 그냥 잘생긴 가스라이팅 하는 게 아니라 난 그게 재밌어.
잘생긴 깜짝이야 거 맞잖아.
아, 그 댓글을 달고 잘생겼다 해서 사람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소름팬들이 잘생겼다 해가지고.
근데 그 필터 씌우면 못생긴 사람이 없어.
아니 필터가 아니라 그냥 내 얼굴이라니까.
그거? 필터 씌운 거잖아.
원래 난 그렇게 생겼어.
왜 자꾸 날 억까하지?
약간 허언증 걸린 사람 같아.
그 니지. 니가 원증이지.
종로에 가면 이런 사람 많거든.
종로 가면 니 같은 사람 맞지?
그냥 <laughs> 이게 그냥 별 말도 안 했는데 바로
니 같은 사람 맞지? 니 같은 사람. 니 같은 사람 맞지? 니 같은 사람. 별말 안 했는데 니 같은 사람 맞지? 못생긴 필터 조금 맞지?
<laughs> 지금 딱 종로에 있을 법한.
혜성이. 인스타그램 피드. 니가 딱 종로 있지 지금.
진짜 술 좋아한다.
왜냐면 내가 술을 끊은 지 거의 3달이 다 돼가잖아. 진짜 오랜만에 3달 만에 처음 먹어.
아 진짜?
어.
와.
옛날에 먹은 거 좀 편집해서 잘라주세요.
<laughs>
어. 건실한 청년 이미지하게.
아 근데 술 마실 수 있지.
아니 네가 자꾸 억까하잖아. 술 먹는 걸로.
아니 난 억까하는 게 아니라 그냥 본인이 관리만 잘하면 나는 뭐 상관없지.
그러니까 네가 자꾸 억까하잖아.
아니 관리 잘하고 있잖아.
관리 지금 잘하고 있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녹을까봐 이게. 뭐가? 몰라, 뭐든 녹을까봐.
뭐가 녹는데 이게 다 첨가돼 있는데.
네 뇌가 녹는다. 네 뇌가 지능 이슈 있잖아. 니.
종로 가면 이런 아저씨 꼭 있어.
종로 가면 니 같은 사람 있잖아. <laughs> 뜨거 이거.
와, 와 진짜 개쩐다.
야 좋은데? 아 그냥 바로. 맛있나?
우와, 먹어봐.
천사랑 키스하는 맛이야?
빨리 빨리 먹어봐.
여자랑 키스 못하고 천사랑 키스하네?
먹어봐.
나는 먹기 전에 어머니 먼저 데리고 먹을게. 나온 나 쓰레기 같은 놈. 인간 쓰레기, 인간 벌레.
엄마 내가 드리라 했어. 어머니 먼저 주고 그다음 우리 먹자.
어머니 먼저 주고 우리 먹자. 내가 먼저 했잖아 그날.
내가 아까 했잖아.
님 방금 먹었잖아.
저희가 또 죄송해서 자릿세를 냈어요.
어 맞아.
제가 네, 제가 냈어요.
고기값 C세트 찍어놨거든. 새우 내가 냈잖아.
근데 내가 결국 돈 많이 더 많이 썼어.
근데 어차피 네 촬영이잖아.
아유 이 새끼.
아유 이 새끼. 종로 가면 이렇게 생긴 사람이 있습니다.
그거 끊겼나 보네.
됐다. 이 정도 드리고.
이거 그냥 먹어. 진짜 레전드다 이거. 어때?
아,
맛있다니?
왜 이렇게 고소해?
그지? 그러니까 진짜 고급진 새우깡 먹는 것 같아. 어머니 파김치 다 얹어가지고. 와 이거야. 자 우리 형수이 어때? 맛있나?
우리 혜성이가 구워주니까 더 맛있네.
<laughs> 아 어머니가 진짜 김치 진짜 잘 담그시거든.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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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취향 차이긴 한데
그냥 김치 레전드.
김치가 진짜 맛있다.
김치 미쳤다.
응.
아니 어머니 손맛이 장난이 아니야. 와 이거 진짜 맛있네. 아니 이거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이렇게 같이 먹으니까 와.
아니, 파김치가 진짜 맛있어요.
응. 김치가 진짜 맛있다.
와.
아 찍지 마. 나 자꾸 왜 요요 프레임 씌워.
그냥 찍는 건데 뭔 요요 그래.
건강하게 식단 잘하고 있는데 어쩌다가 한번 먹을 수 있잖아 술. 진짜 너무한다 니는.
<laughs> 그거 하나 없이 작은 애들이 설명 다 하는 것처럼 네가 지금 딱 그렇거든.
음담 패설하면 안 돼. 음담 패설을 하고 있어.
지가 다 해놓고 지가 다 해놓고.
예의가 없어. 옆에 애기 있어.
어휴. 마셔 마셔 형수님 마셔.
지금 버터 좀 먹어볼까?
반 잘라 넣자.
어.
버터 이렇게 넣어 먹으면 맛있겠다.
맞자.
치즈 언제 먹게?
치즈 구울 자리가 없어.
새우에 싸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좀 녹아야 맛있지 근데.
그러니까 새우 싸 먹으면 녹잖아 이게.
빨리 안 녹을걸? 아니 그 구워야 맛있다니까 혜성이.
믿어봐봐.
저거 고기 찍어놓은 거 우리가 계산하러 갈 테니까 그냥 놔두면 돼. 왜? 자리 있어. 지금 찍고 있어 영상. 우리 이미지 메이킹 하려고.
아 그게 아니라 이 새끼가 자꾸 지돈 아니니까.
아, 난 대학 갔잖아.
지돈 아니니까. 나 맨날 사잖아 여기.
나도 맨날 사잖아.
내 뭘 반반해.
밥만 내잖아 같이 솔직히.
내가 이때까지 다 냈지만 여드름 났어 니.
침 튀기지 말고 말해. 더러운 놈아.
술 하도 처먹어가지고.
니 여기 수염 많이 났어 여기.
닦고 말해. 고춧가루.
니 입에 고추 털났어.
내 좀 지고 살아.
혜성이 좀 지고 살아라.
어?
남이 이기는 걸 좋아해봐.
평소에 진짜 종로 가면 이런
혜성이 진짜 종로가면 이렇게 생긴 사람 많다니까. <laughs>
내가 다 먹었어.
네가 다 먹었다고?
이거 다 먹었다고?
한 입씩 주고.
하나 주고 그걸 네가 다 먹었다고?
이 페류나.
와, 단백질 페륜. 와.
뭐라고?
야, 버터 형 미쳤다. 봐봐. 치즈 올려. 가위를 잘라. 잘라서 이거를 딱 올리면 치즈가 녹잖아. 아니 형님 바로 안 녹죠. 기다려야죠. 이렇게 수증기를 이용해서. 아 왜 이러면 녹아? 왜? 녹고 있어, 녹고 있어. 와, 버터가 이거 훨씬 고소하다.
아, 진짜?
아, 응.
맛있어? 와!
와,
이 집의 시그니처 메뉴 동치미를 따먹을게요.
내가 볼게.
레전드?
오, 씨. 오, 면까지. 아, 씨.
동치미 국수 개 맛있는데? 여기 동치미 국수 처음 먹어보잖아.
아, 침. 어.
먹어봐. 아 씨발 못생김. 아우.
조금만 먹게.
이게 조금이야? 어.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지? 아니 이거 김치랑 같이 먹으면 진짜 레전드겠다. 아니 어머니가 김치 솜씨가 좋으니까 동치미가 맛있네.
개맛있는데?
<laughs> 맛있다 이거?
응.
한 입만 먹는다며.
어.
니 근데 왜 내 편집자한테 <laughs> 이라고 했어? 어?
저.
오면 사과해 내 편집자한테. 내 편집자 함부로 대하지 말았어?
아, 그러니까 내가 네가 했는데 용호가 방금 이긴다. 니가 씨발 왔어?
야, 빨리 내 편집자한테 욕한 거 사과해.
왔어? 근데 경호도 나한테 욕하던데?
뭐라고?
아, 이거 혜성이 형이 했습니다. 혜성이 대구 있는데 뭐라노? 새끼야 이러는데.
날 팔아? 나 팔고 욕했네 홍석이한테.
형이 욕해서 내가 똑같이 해야지.
아, 잘했어 잘했어. <laughs> 꼬박꼬박 처먹어. 요요 이미지 만들라 하지 말라는 지가 존나 처먹고 있어 지금.
그런 말 하지 마.
<laughs> 내가 안 한다고 달라지나?
이미지 망가뜨리지 마.
야, 여수에서 1kg 먹으려면 12만 원 뭐 이렇게 줘야 돼?
아니 그러니까 저 독도 갔을 때 독도새우 12마리인가?
거기도?
23만 원인가?
야, 그래 지금 울릉도 난리 났잖아 그거. 바가지 좆된다고.
그 영상 보면은 사람들 다 비겁해. 스키다시도 안 나왔는데 저게 저 가격이라는 거지.
너무 비싸긴 하다.
근데 그때 혜성이 어 맛있다. 야 진짜 맛있네 하면서 먹었던데? 그래가지고
아유. 카니라 카니발이라는 노래가 있는데 이 새끼가 그 카니발이 기아 자동차 카니발인 줄 아는 거야. 이 새끼. 그래서 카니가 한국 기아 자동차 카니발을 타고 다녀서 이 노래 냈다. 이런 같은 소리 해가지고
그런 적 없는데. 인가 봐요, 혜성이가.
내가 캡처 다 또 이제 할게.
혜성이가 있나 봐요.
어차피 나 피처할 거야. 왜 그랬어, 홍석이? 왜 모르는데 아는 척 한 거야?
나 그때 아니 나 진짜 카니가
왜 모르는데 아는 척 한 거야? 왜 모르는데 아는 척 한 거야?
진짜 난 연관이 있는 줄 알았지.
끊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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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겼다.
왜냐면은 너 기아를 타니까 카니발을 타니까
이제 끊기면은 할 말 없으면
선물이 이잖아.
끊겼다.
우리 무한이부터 우리 고생 많은 무한이. 자 맛있게 먹어. 아이고 맛있어요. 맛있게 먹어.
너 어머니 김치를 너 왜 이렇게 잘 담아?
엄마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아.
데리고 와봐.
이거 쓰자, 이거 써줘, 이거 써줘, 이거 써줘.
아, 아니 진짜 이 동치미 김치가 미쳤는데? 보이세요?
여유 들어가자. 여유 들어가자.
더럽게 먹었나?
그냥 네 자체 더럽까지.
동동돼지 안 먹으면 못 사는 몸이 돼버렸어.
새우 먹으면서 왜 그런 말해?
<laughs>